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이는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에 영원에 있느니라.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탄절을 이제 한 주 앞두고 오늘 벌써 내일이면 또 12월 세 번째 주일을 맞이합니다. 새가족들을 보내주심을 감사하고 새가족 환영회를 함께 할 수 있게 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새가족 환영 잔치를 통해서 우리 새가족들의 가슴에 뿌리 깊은 신앙의 아름다운 교제와 관계가 이루어지는 거룩한 울타리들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잠언 26장 28절 말씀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거짓말하는 자는 자기의 해한 자를 미워하고 아첨하는 입은 패망을 일으키느니라. 거짓말하는 자, 아첨하는 자, 아첨하는 입술을 경계하라는 겁니다. 크리스 제이미라고 하는 사람의 글에 보면요. 비방하는 사람들보다 더 답답한 것은 그들의 말을 들을 만큼 어리석은 사람들이다. 비방하는 말을 하고 있는데 그 말을 가만히 듣고 있는 사람이 더 어리석은 사람이라는 거죠. 사디 고레스탄이라는 말도 이런 말에 대한 묵상을 했습니다. 말이 있기에 사람은 짐승보다 낫다. 말을 할 줄 알기에 사람은 짐승보다 낫다. 그 말이죠. 그러나 바르게 말하지 않으면 짐승이 그 사람보다 낫다. 바른 말, 좋은 말, 옳은 말, 이렇게 옳은 말, 바른 말을 잘한다고 해서 자신이 바른 삶을 사는 것은 아니죠. 여기 바른 말이라고 하는 말은 삶이 바르고 그래서 바른 말에 가까운 말입니다. 거짓말하는 자는 자기의 해한 자를 미워하고 아첨하는 입은 패망을 일으키는데, 새번역 성경에서 거짓말을 하는 혀는 흠없는 사람의 원수며, 거짓말하는 혀는 흠없는 사람의 원수이며 아첨하는 사람은 자신의 신세를 망친다. 아첨하는 자. 거짓말하여 하면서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입힐 때는요, 말씀드린 대로 내가 거짓말로 다른 사람을 상처 입히게 되면 그 말 때문에 내가 더 큰 상처를 입는다는 거예요. 그 사람을 상처 입힐 때 내 마음이 먼저 상처기가 난단 말이죠. 그래서 자신을 미워하게 되는 거고요. 남에게 악을 행한 그대로 도리어 자신을 악하게 만들어가는 것. 결국은 자기가 자기를 해치는 거가 되는 겁니다. 시편 12편 2절, 저희가 이웃에게 각기 거짓말을 하며 거짓말을 말하며 아첨하는 입술과 두 마음으로 말하는도다. 거짓말도 아첨하는 말도 다 그리스도인이 가져서는 안 되는 말이에요. 이것을 3절에서 여호와께서 모든 아첨하는 입술과 자랑하는 혀를 끊으시리니. 혀를 끊는다라고 하는 말은 할 말을 하지 못하게 만들겠다라고 하는 것. 그 상황을 더 악화시킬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의 생명의 문제도 보존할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살면서 우리는 세상에 이로운 사람들, 우리의 일터에서나 또 어떤 소중한 만남 속에서도 이로운 사람들, 유익한 인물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시편 5편 9절에 보면 <clears throat> 저희 입에 신실함이 없고 저희 심중이 심히 악하며 저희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저희 혀로는 아첨하느니라. 이 아첨하는 거. 이게 다 거기에 연결되어 있잖아요. 이 악하며 열린 목구멍은 열린 무덤 같고 사람을 호리고 어둠에 빠뜨리고 함정에 빠뜨리고 이런 거죠. 시편 55편 20절에도 보면 저는 손을 들어 자기와 화목한 자를 치고 그 언약을 배반하였도다. 손을 들어 자기와 화목한 자를 치고, 화목하려고 악수를 청하는데 손을 치는 사람들, 그러면 안 되지요. 21절 그 입은 우유 기름보다 미끄러워도 그 마음은 전쟁이요 그 말은 기름보다 유하여도 실상은 뽑힌 칼이로다. 네. 며칠 전에도 말씀을 묵상했었습니다만 겉마음, 마음은 온유한데 겉으로는 이렇게 마음이 온유하지 않는데 온유한 말을 하는 거, 악한 마음인데 온유한 말을 하는 거, 이렇게 속이는 거죠. 시편 62편 4절에도 저희가 그를 그 높은 위에서 떨어뜨리기만 꾀하고 거짓을 즐겨하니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입으로는 축복이요 속으로는 저주로다. 예. 잠언 27장 6절에도요. 친구의 통책은 충성에서 말미암은 것이나 원수의 자주 입맞춤은 거짓에서 나는 것이니라. 충성과 또 이 거짓, 이 친구의 그 따뜻한 그 책망이나 이런 것은 충성에서 말미암는 거지만 원수의 저주는 거짓에서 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거죠. 예레미야 9장 10절, 9장 8절 그들의 혀는 죽이는 살이라. 거짓을 말하며 입으로는 그 이웃에게 평화를 말하나 중심에는 뭐예요? 해를 도모하는도다. 혀로 말하는 것이 사람을 해치는 그 화살과 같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한 것들을 경계해야 되고 또 아첨하는 입은 패망을 일으킨다라고 하는 거 기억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잠언 26장 28절 거짓말하는 자는 자기의 해한 자를 미워하고, 오늘 읽었던 말씀이에요. 아첨하는 입은 패망을 일으키느니라. 그리고서 잠언 29장 5절에도 이웃에게 아첨하는 것은 그 발 앞에 그물을 치는 것이다. 이웃에게 아첨을 떠는데 아첨은 뭡니까?
뭔가 목적을 갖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그 아양을 떠는 것이지요. 예. 어떤 말은 아첨도 계속하면 충성이다 뭐 이런 말을 한다는데 좀 좋은 표현 같지는 않아요. 갈라디아서 1장 10절 말씀입니다. 이제 내가 너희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여러분, 분명하게 선을 긋습니다. 사도 바울 갈라디아서를 우리가 수요일날 묵상하면서 이 부분을 분명하게 배웠었지요. 데살로니가전서 2장 5절에도요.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쓴 편지입니다. 너희도 알거니와 우리가 아무 때에도 아첨의 말이나 탐심의 탈을 쓰지 아니한 것을 하나님이 증거하시느니라. 그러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도로 능히 존중할 터이나 그러나 너희에게든지 다른 이에게든지 사람에게는 영광을 구치 아니하고. 오늘 말씀의 결론은 그겁니다. 아첨하는 거 안 좋습니다. 우리가 누군가에게 선물을 베푸는 것도 아첨하는 마음으로 하는 것은 좋지가 않습니다. 그런 것은 받고 싶지도 않고요. 그렇게 하고 싶지도 않아야 되는 거죠. 예. 태평어람의 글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질병은 입을 쫓아 들어가고 화근은 입을 쫓아 나온다. 예. 일리가 있는 말이지요. 명심보감에도 입과 혀라는 것은 화와 근심의 문이요 몸을 죽이는 도끼와 같다. 이 애덤스라고 하는 서양의 학자도요. 3, 4, 1, 언. 예. 세 번 생각하고 난 후에 한 번 말하라, 그런 말입니다. 그런 말에 신중한 자가 되어야 가정도 관계도 공동체도 건강하게 잘 가꿀 수가 있습니다. 말에 신중한 사람을 만나면 마음이 평안해요. 예, 그래서 마음이 좋지요. 따뜻해지요. 그래서 우리는 서로에게 안전한 사이 말씀드렸어요. 서로에게 격려해주는 칭찬하고, 이제 내일 주일날 우리가 사마리아인 결론을 듣게 됩니다. 사마리아인은 왜 예수님의 비유 속에 등장하는 그 신뢰시 사건의 주인공이 되었을까요? 그 비유의 주인공이. 그 이유가 있습니다. 거기에 그 신비로움을 우리도 누리며 그렇게 펼쳐 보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함께 찬송하죠. 찬송가 121장 우리 구주 나신 날 목자 영광 볼 때에 천사 찬송하는 말 예수 과연 나셨네. 천사 노래 듣고서 베들레헴 가보니 나신 아기 누군가 과연 예수 과연 나셨네. 목자처럼 우리도 나아가서 엎디세 오늘 다윗성에 예수 과연 나셨네. 목자처럼 우리도 나아가서 엎디세 오늘 다윗성에서 예수 과연 나셨네. 우리 임금 우리 주 모두 함께 절하세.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베들레헴에 나셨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선교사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을 통해서 지금까지 10년, 20년 선교사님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옥문 기도단이 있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기도단이 아직도 여전히 주님 주일마다 엎드려 함께 모여 기도하는 귀한 기도가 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윤재영 선교사님 예수 전도단 귀한 사역 21기 전도와 올리치를 은혜 가운데 잘 마쳤습니다. 하나님 축복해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벨리즈의 이미와 선교사님의 건강을 지켜주십시오. 임경환 선교사님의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그들이 없으면 13개의 교회가 선장 없는 배처럼 하나님 흔들릴 수 있사오니 두 분의 건강을 지켜주시옵소서. 케냐의 소말리아 난민들을 위해 사역하는 김도마 선교사님과 이복희 선교사님을 도와주시옵소서. 미얀마 성경 번역 선교 사역을 위해서 또 지역사회 신학교에서 헬라어를 교수하며 가르치는 손광배 선교사님과 이경희 선교사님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내일 주님의 거룩한 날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예배하며 은혜 나눌 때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주의 백성들 되기를 간절히 바라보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내일은 일부 예배 8시 그리고 10시에 온라인 예배, 1시에 우리가 또 예배 있고요. 3부 예배와 그리고 오후 3시에는 유성이 권사님 가정에서 새가족 9분에 대한 환영회를 우리 함께 갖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